자, 여러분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 세 번째 시간 경제산업이 아직 안 끝났어요. 기사가 좀 많았다 그랬죠. 수도권 공공재건축 제도를 도입한다. 이런 게 또 나와 있습니다. 공공재건축이라고 하는 게 뭐냐. LH 등 공공기관의 참여를 전제해 가지고요. 재건축 단지가 주택 등을 기부 체납하면 종상향 등을 통해서 용적률을 300에서 500%까지 올려주고 층수도 50층까지 올릴 수 있도록 규제를 완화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보면 은마아파트라고 아시죠? 그런 데처럼 강남에 이제 재건축 단지들이 좀 있어요. 압구정 현대나 뭐 이런 데들도 많이 낡았잖아요, 이제. 그런데 이런 데들 왜 지금 재건축 못 들어가고 있냐면, 여기가 이제 땅값도 비싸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장난 아닌데, 여기에 대해 가지고 층수 제한이나 용적률 제한 같은 걸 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타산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건설사 입장에서도 거기 들어가 가지고 말이에요. 아파트 짓고 뭐 이렇게 하면은 좀 많이 지을 수 있어야, 그래야지 거기에 이미 들어와 있는 사람들한테 그거 다 보상해 주고도 남는 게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그 정부 입장에서는 자칫 잘못 건드렸다가는 도시 미관도 해치고 그러잖아요. 압구정 현대나 뭐 이런 데들은 현대 한양 거기는 그 강변 아닙니까? 강변. 강변인데 강변에 너무 높은 빌딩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은 도시의 미관상 좋은 일은 아니에요. 도시가 어떻게 보면 이게 스카이라인 같은 것들이 너무 빽빽하게 이렇게 들어차 가지고 사실은 이게 막힌 느낌도 들고 여러 가지로 이제 이게 균형이 안 맞죠. 이런 것들을 좀 걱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가 또 부동산 가격을 이끌어 올리는 지역들인데 이런 데들의 자칫 잘못 이런 것들 만들었다가 또 뭐 여러 가지 부작용이 따라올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도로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또 심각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안 해주고 있고요. 특히 서울시 입장 같은 데가 좀 단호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못 해주겠다고 있는데 이제 중앙정부 입장에서는 여기 문제를 좀 이렇게 해결해 보자. 지금 뭐 강남 집값이 올라가는 게 문제인데 공급이 딸려서 그런다 하니 공급을 좀 늘리는 방법이 있지 않냐. 그리고 또 늘리면서 어떻게 하냐면은요. 이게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 좋은 자리니까 장기 공공임대 같은 걸로 공급을 하는 방안을 좀 검토해 볼 만하지 않냐. 그렇게 이제 나서는 거죠. 이렇게 나섰는데 뭐 사실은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당사자들도 겁내 싫어하고, 그러니까 요거는 혹한데 용적률 올려주고 층수 올려준다 그러니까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나 뭐 다 혹한데, 그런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요. 이게 보면은 여기 장기 공공임대 같은 거 한다 그러면 또 싫어하죠. 그 임대를 있잖아요. 싫어해 되게 많이 사람들이. 싫어하고 우리 동네 임대 들어오면은 또 그거 뭐 집값 떨어진다 뭐라고 그러는데, 그거가 딱 이제 우리나라의 욕망. 오늘 저는 작심하고 요 얘기를 계속 해드릴 건데, 우리의 욕망 있는 것도 인정해요. 인정하는데 욕망이 있는 사람들이 자기 욕망 때문에 그런다는 걸 인정하지 않아요. 거기서부터 문제가 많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경제적인 부를 획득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어요. 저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욕망이 없으면은 저도 이런 경제생활을 하지 않죠. 여러분들도 이 강의까지 다 봐가면서 취업 좋은데 하려고 노력 왜 해요? 그 여러분들의 경제 욕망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 거죠. 누구나 다 있어요. 예. 부동산 투기하는 사람들 저도 비판하면서도 압구정동에 내가 현대아파트 있으면 다른 얘기를 하겠지 아마. 그럴 가능성이 있겠지. 나도 욕망이 있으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 욕망이 있다는 것을 서로 인정해야 돼요. 애덤 스미스가 경제학을 창시할 때부터 인간은 자기의 사적인 이익을 도모하는 존재라고 아예 못을 박아놨어요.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요, 부동산 투기하는 사람들이 자기의 욕망을 숨겨요, 자꾸. 내 욕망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죠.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좀 보여요, 보니까. 세금 올라서 난 더 힘들어졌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당신네들 말이야 고위공직자로 있거나 국회의원 하면서 그러면서 강남에 집 몇 채씩 갖고 있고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올리고 싶어서 올렸나? 올라가서 그렇지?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렇게 하는 거 국민 정서에 좀 어긋나요. 그렇게 되는데 그 욕망이 있다는 것을 솔직하게 까발리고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그 욕망을 다른 방법으로 실현할 방법은 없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같이 좀 이야기해 봐야 되고, 각자 가지고 있는 욕망을 그러면 어떻게 실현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인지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예, 그렇게 보는데 여기는요 아주 노골적으로 이 욕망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드러내고 있고, 근데 이것이 이 사람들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다 그래요. 우리 동네도 임대아파트 들어온다 그러면 주변에 여기에서 좀 싫어하는 분위기들이 좀 형성돼요. 여기저기서. 그런데요, 이게 집을 뭐로 보는 거예요? 주거의 수단으로 보지 않고 나의 재테크 수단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임대가 들어오는 걸 꺼려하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동네 분위기가 안 좋아진다는 둥 뭐라는 둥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이 돈 없는 사람들을 그렇게 대놓고 무시하거나 깔보거나 하는 것들은 너무 천박하지 않아요? 네, 그 정도는 제가 작심하고 좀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욕망이 있는 건 알겠고 이해하겠다고요. 그런데 그게 사회에서 조화를 이룰 방법을 찾아야 되지, 그거를 드러내도 너무 노골적으로 드러내거나 혹은 그 욕망을 감추고 다른 이유들을 자꾸 들어가지고 내 욕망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고 이렇게 둘러대는 것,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렇게 되면 문제 해결을 못해요. 항상 문제를 해결하려면 상황을 직시해야 돼요. 우리가 상황을 직시하고 빨개 벗고 거울 앞에 딱 서야 됩니다. 그래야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쁜 거 아니에요. 욕망 있는 건 나쁜 건 아닌데 공동체적인 이 관계를 깨트리는 건 전 나쁜 거라고 봐요.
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과감하게 말씀드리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공공임대 아파트를 많이 지어야 돼요. 이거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 비중이 한 40%까지 올라가면은 30, 40%까지 올라가면 임대에 대한 차별이 없어진대요. 그리고 좋은 부지에다가 좋은 데다가 공공임대를 많이 지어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임대 아파트 들어가는 것이 좋은 일처럼 느껴져야 돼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정책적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는 한 사람들의 인식이 이거는 돈 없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 이렇게 인식이 돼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경기도가 추구하는 그런 정책들 있잖아요. 주거에 관련해서 이제 기본 주거, 기본 주거의 개념을 도입하겠다면서 앞으로 이제 아파트 단지 같은 거 지을 때는 딱 역하고 가까운 좋은 자리에 임대 아파트를 많이 짓겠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서 장기로 임대하면서 살 수 있는 방안을 찾았다. 이러고서 이제 정책을 들고 나왔으니 그런 게 이제 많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식이 좀 달라지면, 사람들이 바라볼 때 인식이 개선되면 그러면은 어때요? 그러면은 임대가 같이 섞여 들어가는 것을 이렇게까지 싫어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튼 요 욕구들이 충돌되면서 공공임대로 공급하겠다는 안에 대해서 당연히 이 당사자들 싫어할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될 거고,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무주택자 들어온다, 신혼부부 청년들이 들어온다 이렇게 했을 때 싫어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요, 서울시가 이렇게 고밀도로 이렇게 도시 만드는 것을 싫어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걸 파생될 어떤 부작용에 대해서 걱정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서울시를 설득하기도 좀 쉽지 않을 거예요. 서울시도 이거에 대해서 이제 허가권 같은 것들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울시하고도 업무 협조가 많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이제 만만치는 않을 것이다. 이런 부분으로서 이 정책은 좀 이렇게 난관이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방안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는 것 정도는 좀 알고 갔으면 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 바이고요. 기부 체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요, 사적인 이제 그 재산이 투입이 된 것인데 이것을 이제 정부에다가 이제 소유권을 이전하는 겁니다. 그걸 기부 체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요거 이제 아무튼 추진 자체가 좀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기는 한다는 거고요. 예, 부동산 문제가 자꾸 이슈가 돼갖고 자꾸 이제 튀어나오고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관점을 좀 가져보자라는 얘기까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그렇게 했고요. 이거는 이제 뉴딜 펀드인데 지난주에 이걸 한번 좀, 지난달이죠. 지난달에 이걸 한번 좀 우리가 달아봤었어요. 달아봤었는데 한국판 뉴딜이라고 하는 거. 근데 거기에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니까 연 3% 수익을 보장해주는 뉴딜 펀드 같은 것들이 이제 기획이 되고 있대요. 이건 그림 잘 안 보이시더라도 양해를 좀 해주세요. 우리 이제 교재에 들어가 있는 걸 제가 그대로 떠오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디지털 그린 뉴딜 펀드 구조가 이렇게 돼 있대요. 이게 이제 글씨가 좀 작은데 여러분 이게 보시면은 이제 이게 뉴딜 펀드를 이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선순위 대출, 이제 민간 투자비예요. 이게 전체 민간 투자비가 있는데 거기에서 선순위 대출을 70에서 75% 이렇게 이제 받고요. 그 다음에 후순위 대출을 15에서 20%로 구성한대요. 그리고 이제 출자금 같은 것들을 약 15% 정도로 구성을 할 건데, 디지털 그린 뉴딜을 할 때 이걸 펀드를 받아서 이 비용을 조성하겠다는 거예요. 상당 부분은 이제 민간에서 조달하겠다는 게 정부의 이제 방침이었잖아요. 그랬었죠. 자, 그래서 요 중에서 있잖아요. 이제 요 아래쪽은 출자금은 전략적 투자자, 건설회사 같은 데서 대기하고, 후순위 대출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재무적 투자자, 펀드 같은 걸 조성해서 들어오게 하고, 민간 펀드 같은 것들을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선순위 대출에서 상당 부분을 요거를 뉴딜 펀드로 이렇게 구성하고요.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 있잖아요. 연기금, 연금기금, 퇴직연금, 이거 되게 안정적인 데거든요. 이런 데서 자금을 같이 들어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순위 대출로 구성한 이 뉴딜 펀드가 안정성 있게 굴러가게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는 정부에 의해서 해지가 된다면, 정부가 일방적으로 약속했던 걸 못 지키거나 이럴 때는 원리금을 보장하는 방안을 좀 검토해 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수익률을 얼마를 약속할 수는 없어요. 펀드 방식이니까 예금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국채 수익률 정도에다가 이거를 넘어서는 플러스 알파까지는 주겠다. 이 국채 수익률이 한 3%? 2%, 3%대라 그래요. 한 3% 안팎이니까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를 붙여주면은 3% 이상 되지 않겠냐. 요즘 저금리 시대 그 정도면 괜찮다. 이렇게 이제 생각될 정도 수준이 되고요. 그 다음에 3억 원 이하 5% 세율을 적용하고 3억 원 초과는 분리과세를 해가지고 3억 원 이하랑 위에랑 뭐 분리과세하고 다른 거랑도 분리과세하고 이렇게 해서 세제 혜택을 좀 주겠다는 겁니다. 이게 세제 혜택도 주고 이렇게 할 방침을 밝힌 거예요. 그래서 민간 자금이 유동성 지금 함정도 우리가 앞서 봤잖아요. 이런 거에 빠지지 않고 돈이 돌 수 있도록 이런 구조를 지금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래서 연 3% 이상 안정적 수익을 보장하는 국민참여형 뉴딜 펀드가 추진이 되고 있고요. 파격적인 세제 혜택과 원금 보장 등으로 퇴직금도 맡길 수 있는 국민펀드를 조성한다. 원금 보장이라는 말 표현을 공식적으로 쓸 수는 없대요. 이게 법을 위반하는 거랍니다. 그거 자체가. 펀드가 원금 보장을 약속했다가 사고 나는 경우도 많았어요. 민간에서도. 정부도 원금 보장이라는 표현을 쓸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정부가 하는 거니까 믿고 해라. 원금 보장에 준하게 하겠다. 뭐 이렇게 지금 나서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퇴직금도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게끔 하겠다. 뭐 이러는 거거든요. 뉴딜 펀드는 160조 원 규모의 한국판 뉴딜 사업 중에서 민간 조달 방안의 하나로 추진되는 민간 펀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25년까지 그린 뉴딜, 디지털 뉴딜 등을 추진하기 위해서 총 160조 원의 규모의 사업비를 투입할 예정인데 이중 국비가 114조 원가량이고 나머지 46조 원을 민간에서 조달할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예, 그 돈에서 70에서 75%를 선순위 대출로 해가지고 뉴딜 펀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관 투자자들을, 안정적 기관 투자자들을 모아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남는 돈, 여윳돈들을 갖다가 여기다 좀 맡겨 놓을 수 있도록 유인하겠다는 겁니다. 됐죠? 예, 이런 게 하나 추진되니까 혹시 재테크 계획 있으신 분들은 요거를 또 이렇게 잘 좀 들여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 한번 드려봅니다. 자, 이제 그렇게 됐고요. 됐죠? 예, 그래서 그 설명이 또 뒤에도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뉴딜펀드의 기본 구조가 민간 투자 사업이 70에 75%다 뭐 이렇게 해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안정성 확보를 위해서 연기금이나 퇴직연금을 갖다가 집어넣는 것이다. 요 설명이에요. 그렇게 봐두시고, 세제 혜택 같은 경우는 이런 거죠. 3억 원 이하는 세율 5%만 적용하고 수익에서 5%만, 3억 원 초과는 분리과세를 적용하는 방안이고요. 현재 펀드의 배당소득은 약 14% 세율인 것을 감안하면 이게 이제 세율도 한 3분의 1 수준밖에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봐두시면 경제 부분이 다 끝이 났고요. 이제 사회환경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회환경으로 가보면 10년간 의대 정원 4,000명을 확대하겠다. 이렇게 이제 방안이 나왔습니다. 요즘에 좀 시끌시끌하죠? 코로나 재확산으로 지금 의료계가 좀 많이 어려운데, 요런 데다가 지금 있잖아요. 의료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좀 지금 만만치가 않은데, 지금 보니까 2022년부터 쭉 해서 10년간 의대 정원을 4,000명을 확대해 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의사수를 충원하겠다는 방안을 발표하는 바람에 의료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당장 의협 같은 데서 이제 파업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대응을 하고 있고요. 일부 또 부분 파업도 진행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의대 같은 데에서는 이제 이런 것도 나왔죠. 지금 뭐 시험을 뭐 거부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지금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과 정부가 이제 당정협의를 해가지고 7월 23일 국회에서 협의회를 열었대요. 그래서 오는 2020학년도부터 10년간 의과대학 정원을 해마다 400명, 총 4,000명을 늘리기로 결정을 했는데, 확충될 정원 중에 약 3,000명은 지역의사제를 통해서 지방 중증 필수 의료 분야에 의무적으로 종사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 우리나라가요, 의사수가 서울 지역에는 밀집되어 있는데 지방으로 가면 의사가 너무 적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에서 10년간 의무적으로 일하게끔 만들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의사제로 선발된 학생은 전액장학금을 지원받을 수 있게 하고요. 지역 내 의료기관이 10년간 의무적으로 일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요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장학금 환수와 면허에 대한 취소 처분을 내릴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나머지 선발 인원 1000명 가운데 500명은 역학조사관이나 중증 외상 등 특수 전문 분야에 종사하게 하고, 중증 외상 같은 경우에는 뭐 중증 외상센터 그 뭐 이국종 교수님 때문에 많이 알려졌잖아요.
그렇게 되어 있는 쪽으로 가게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500명은 기초과학과 제약, 바이오 등 의과학자로 육성하겠다, 이런 이제 방안을 밝혔다는 겁니다. 요거는 10년간만 한시적으로 적용되고 그 이전에 이 수치로 다시 돌아가게끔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의대 정원은 보니까 97년을 마지막으로 증원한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2006년부터는 이제 동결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당 기간 지금 이제 동결이 되어 있는 상태다. 증원 계획을 이때 발표해서 서서히 늘리다가 이제 딱 멈춰 있는 상태라는 거죠. 당정은 의대가 없는 지역에 의대 신설을 하는 방안도 적극 검토하기로 하고, 조속한 입법 절차를 거쳐 국립공공의대를 설립하고 2020년까지 개교 가능하도록 추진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근데 의사들의 입장 주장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지금도 의사가 부족한 건 아니고 지역의 균형이 안 맞아서 그런 것뿐이다. 요건 인정을 합니다. 인정을 하는데 지금 보면은 의사들도 서울에서 경쟁하다가 좀 밀려나고 폐업하고 이런 데들도 많은데, 이거를 갖다가 의대 정원만 이렇게 늘려갖고 해결될 문제냐 라고 하면서 이제 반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부가 지금 파악한 바에 따르면 현재 국내에서 활동 중인 의사 수가 10만 명 수준이래요. 경제협력개발기구 평균 수준에 도달하려면 6만 명 정도가 부족하대. 인구수 대비했을 때 그만큼 이제 부족하다는 얘기고요. 한국 인구 1000명당 의사 수는 지난해 기준으로 한의사 0.4명을 포함하더라도 2.4명 정도가 돼가지고 2017년 OECD 평균인 3.4명의 70% 수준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의사인원 일본과 비슷한 수준이고요. 미국과 영국은 물론 프랑스, 스웨덴, 독일 등에 비하면 현저하게 이제 부족한 상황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 간 불균형 문제가 많아서 의대 정원을 늘렸을 때 그때 지역에서 이제 10년간 종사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요, 서울은 지난해 인구 1000명당 의사가 3.1명이고요. 프랑스 수준으로 높았는데 세종을 제외하면 전국 최저 수준인 경북, 울산, 충남 이런 데는 의사 수가 너무 이제 부족하고요. 충북, 경기, 경남 정도도 한 1.6명, 전남, 인천도 1.7명, 강원, 제주 1.8명 등도 전국 평균을 밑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역의 편차가 너무 크다는 문제가 현재 있는 거죠. 아니, 돈이 되려면 사람이 많은 데로 가는 게 맞잖아요. 그렇게 이제 생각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교육이라든가 자녀 낳고 이렇게 생활하는 게 서울이 낫다라고 인식하는 경향이 꽤 높은 거죠. 한번 지역에 자리 잡으면 평생 지역에 살아야 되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거부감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기도 하다는 거니까, 정부는 어떻게 보면 이것이요, 한 발 밀어넣기 전략일 수도 있어요. 한 발 밀어넣기 전략. 즉 다시 말해서 문틈을 좀 벌리는 거죠. 의대 정원이 지금까지 안 늘고 있으니까 의대 정원을 10년간만 늘리자 해가지고, 그 뒤에는 다시 원상으로 돌아와 라고 해가지고 한번 늘려놓으면 그때 가서는 줄이기가 또 쉽겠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늘려놓고 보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뭐 이렇게 되다 보면은 또 이제 의협도 이제 그 생각을 하겠죠. 한번 늘리면 나중에 계속 늘어날 거 아니냐, 당장 이게 한시적으로 진행된다는 보장이 없지 않냐라고 하는 생각도 하게 될 것이고요. 그런 점에서 이제 그 걱정을 하는 것 같고요. 또 정부는 이런 생각도 할 겁니다. 지방에서 한 10년 살면은 지방에서 또 이제 자리 잡고 거기에서 또 이제 계속 의사생활을 하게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런 점들까지도 고려를 해서 이렇게 한 발 밀어넣기 전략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만합니다, 지금. 자, 이제 됐죠. 자, 이제 요런 이제 사회적 갈등이 있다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고요. 이런 것도 일방적으로 의협을 비판하는 것은 또 타당하지 않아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각자가 각자 욕망이 있는 거예요. 욕망이 있고 자기의 입장과 처지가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요, 무조건 우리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 잘못된 것은 아니고 각자 이해관계들을 주장할 수 있는 게 민주주의 사회고 다원주의 사회예요. 그 속에서 합리적인 방안을 모색하는 것, 그리고 그것에서 여론전을 펼치는 거고요. 국민들을 얼마나 잘 설득할 수 있는가가 관건이 되는 겁니다. 그런 점들을 잘 살려 나가면 좋은 또 대안이 모색되지 않겠어요? 정부도 조금 더 노력할 필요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게 지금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되면서 잠깐 휴전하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당장 논의를 바로 진행하기보다는 조금은 파업도 좀 미루고 정부도 이 정책을 포기할 수는 없는데 그런데 좀 두고 보자. 좀 코로나부터 일단은 방역부터 하고 그러고서 다시 한번 논의해보자. 이런 지금 상황으로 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회 환경에서 준비한 것은 이제 요 정도고요. 국제외교부터는 또 다음 시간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샵 네 번째 시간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